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선수입니다. 자, 오늘도 네이처셀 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네이처셀 일단 뭐 주가 어떠한 반등 없이 어제 장대 음봉의 기술적 지지 정도의 흐름을 유지해 줬습니다. 자, 결국에 앞전에 이러한 장대 양봉과 장대 음봉이 눌림과 지지가 나왔던 이러한 자리에서 지금의 가격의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 오늘 시간에서까지도 지금 보면 시간에 하락을 했죠. 1.5% 정도. 시간에서 이렇게 정도 빠진 거면 내일도 주가의 반등보다는 지속적인 주가 조정, 기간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결국 오늘도 윗꼬리 달고 이렇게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에서 다시 한번 저점을 깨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네이처셀 관련해서 지금 어떠한 악재성 이슈나 그런 것들은 없습니다. 자, 첨생법 관련해 이슈도 해서 이 부분에 지금 많은 유튜브나 어디에서 이제 계속해서 이야기가 나온데, 사실상 우리나라 이 첨생법에 대해서는 아직도 규제가 많고 첨생법이 시행이 된다고 한들 그 규제를 완벽하게 완화시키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앞으로 풀어나가야 숙제도 많고, 단지 이 첨생법이 시행한다는 의미 자체가 앞으로의 기대가치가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줄기세포 관련주 쪽을 반드시 우리가 봐야겠고, 네이처셀은 지금 특히나 조인트스템 관련해서 신약 허가를 앞두고 있는 만큼 걱정 반 기대 반을 만들어가고 있는데, 우리가 이 전체적으로 조인트스템만 볼 게 아니라 전체적인 줄기세포 관련주들의 흐름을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오늘 이렇게 주가가 그동안 이 수렴하는 구간에서 지난주까지만 해도 여기서 정말 차트를 잘 만들어냈단 말이에요. 그동안 강력하게 지키고자 하는 지지선을 유지해주고, 그 다음에 특허 등록과 함께 그 다음에 고점의 박스권 저항을 맞으면서도 수렴하는 형태를 만들었어요. 그러면서 여기서 쏠 것 같이 흐름을 만들어냈지만은 그 지켜야 될지를 못 지킨 자리에서 투매 형상이 나왔습니다. 그 투매 물량이 나오면서 기술적 반등을 못 나타내고 있는데, 자, 이러한 흐름에서 앞으로 추가 상승이 가능한 부분과 추가 하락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알고 기다려야 되는 부분과 알고 이해하고 우리가 추가 매수 타점을 분명하게 잡아야 되는 구간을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 매수 타점이 올 때 제가 분명하게 재매수 타점 드린다고 했죠. 우리 구독자분들과 제가 처음에 여기서 제가 매수 신호 드린 다음에 우리가 정확하게 이 날짜에 매도를 했습니다. 고점에서 매도는 못했지만 한 번에 그 눌림 때 매도를 했고요. 그 다음부터는 당분간은 보면 안 될 것 같습니다 하면서 주가가 결국 이 가두리 양식에서 나왔고 결국 이 구간이 무너지니까 흐름이 깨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봤을 때 저는 일단 이 검은색 선이 121선입니다. 장기 추세선으로 볼 수 있는데 여기까지 한번 흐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네이처셀에 지금 수급 이탈이 나온 게 뭐 저의 생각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시장의 전체적인 흐름으로 봐서 이 코오롱 티슈진과 바이오 솔루션 쪽에 수급이 이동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네이처셀과 가장 유사한 이 줄기세포, 특히 이 관절염 쪽으로 보면 코오롱 티슈진과 이 바이오솔루션이 특히나 지금 슬금슬금 이슈화가 되고 있거든요. 거기다 시가총액도 낮고 투자 매력도가 있기 때문에 지금 저점에서 많이 올랐다고 한들 아직도 시가총액이 약 2천억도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이 수급 쏠림이 이쪽으로 쏠렸던 것과 그 다음에 코오롱 티슈진도 최근에 많이 올랐죠. 그래서 제가 예전에 네이처셀을 설명을 처음 드릴 때 매수 타점 잡아드렸을 때 공부방에서 뭐라고 언급드렸었냐. 자, 네이처셀 지금 시가총액이 7천억인데 두 배는 가야 된다. 두 배는 가야 된다. 그래서 이거는 단순한 패스트트랙 지정이 아니다. 손상 부위가 실제로 회복이 아닌 재생이 된 근본적인 치료제의 가능성을 의미한다라는 거다. 그래서 국내 임상 상상 결과의 3년 추적 결과를 FDA가 인정해준 듯 미국서 승인율은 약 40% 언더다. 그러면서 미국서 3상 중인 코오롱 티슈진은 시가총액이 이 당시에 1.3조였고요. 네이처셀은 7천억입니다. 근데 지금 주가 하락이, 네이처셀은 주가 하락이 나오면서 시가총액이 1조 1조 1천억 원 정도로 내려왔고요. 코오롱 티슈진은 반대로 지금 시가총액이 2조 2천억으로 됐습니다. 제가 네이처셀 처음 매수가 추천드렸을 때 이때는 7천억 원이었고 코오롱 티슈진은 1조 3천억 원이었어요. 좀 많이 차이가 나죠. 이건 오히려 1.4조까지 찍고 1.5조인가요? 한 1.5조까지 찍고 내려왔거든요. 저도 여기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딱 2배 정도는 가야 된다. 그래서 2배 정도는 딱 보고 매도를 했던 건데, 이러한 흐름이 지금 코오롱 쪽으로 난 건데, 그러면 코오롱에 뭔가 이슈가 있느냐? 얘가 첨생법 관련 이슈도 뭐 물론 그러한 수급도 있을 수 있겠지만, 플러스 그동안 이 코오롱 티슈진도 사고 아닌 사고가 있었죠. 식약처 코오롱 티슈진도 네이처셀과 똑같이 인보사 신약 허가를 받고 국내 식약처 승인 허가를 받았지만 그 신약 허가를 취소시킨 게 누구였어요? 식약처였어요. 이 쌍놈의 새끼들이었어요. 진짜 식약처는 코오롱 티슈진도 그래서 정말 마음고생 심해가지고 거래정지 이후에 주가 하락 이후에 정말 장기적으로, 근데 이 인보사 신약에 대한 부분을 작년 12월부터 해서 뭐가 있었어요? 무죄 판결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잠깐만 저희가 뉴스를 간단하게 볼게요. 자, 이거는 이제 작년 12월 뉴스입니다. 그래서 코오롱 인보사 재판부 이웅렬 명예회장 무죄 판결을 받았다. 그래서 인보사 성분 조작 혐의로 피소가 됐었고 재판부 이 회장 성분 조작 가담 혐의 없어 무죄. 식약처 인보사 허가 취소 후 수년째 소송으로 기업 발목을 잡고 있었다. 아우 진짜 화나지 않습니까? 우리가 코오롱 티슈진을 보유하고 있진 않지만 정말 이 식약처 갑질이 미친 거예요. 이 업계에서 우리나라가 이 신약 개발 기업들이 왜 사기꾼 소리 들어야 돼요? 왜 사기꾼 소리 들어야 돼? 입증이 다 세계에서는 인정을 해주는데 왜 사기꾼 소리를 들어야 돼? 신약 개발은 원래 10년에서 15년 정도 걸리는 게 신약 개발입니다. 그 안에서 당연히 주가가 기대감에 오를 수 있고 떨어질 수 있는 게 당연한 거고, 그 감당은 투자자들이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에 하락의 발목, 기업의 발목을 잡는 게 이 식약처가 돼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 줄기세포 관련해서는 지금 일본에서는 네이처셀도 조인트 스템을 지금 우리 한국 환자들도 일본에 가서 그동안 많은 수술과 시술을 받았잖아요. 일본에서는 이 줄기세포 관련해 가지고 엄청난 규제가 엄청나게 너그럽습니다. 거의 이 정도라고 하죠. 점 빼는 거, 우리나라 점 빼는 수준으로 일본은 시술도 아닌 시술 정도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라박사가 우리 일본 시장에서 그 정말 증명을 보이고 있는 거고, 그리고 미국에서까지 RMAT 인정까지 받았고, 그럼 앞으로 FDA 승인까지 기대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RMAT 라박사가 내일 미국으로 간다는 이야기가 있죠.
<clears throat> RMAT 미팅 신청 관련해 가지고 뭔가 일정을 잡아올 것 같은데, 그거에 따라서 우리 2월에도 한번 크게 상승을, 2월까지 크게 상승을 한번 기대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신약 개발, 우리나라 신약 개발 기업들이 정말 이 발목이 계속해서 잡히는 것들이 정말 속상하지만 일단 이 식약처 카르텔부터 우리는 족쳐야 됩니다. 진짜로 막말로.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앞으로는 이 코오롱티슈진 같은 경우도 식약처가 결국 무죄 판결을 받았는데도 신약 허가에 대해서 다시 재허가를 안 하고 판매 금지까지 아직까지 계속 밀어내고 있어요. 이 OC 때문에, OC 한놈 때문에 기업의 발목 잡힌 것도 코오롱 티슈진입니다. 그런데도 무죄 판결 받고 주가가 상승하는 거는 제가 여기에서도 네이처셀 관련 때 브리핑 한번 드렸었지만 이때가 언제예요, 여러분? 작년 10월 24일이에요. 작년 10월 24일. 제가 10월 24일 날 추천드렸잖아요. 그래서 네이처셀 관련해서 어차피 중요한 건 미국이다. 코오롱 티슈진도 마찬가지로 결국 무죄 판결 받았으니까 앞으로 미국에 대해서 계속 뭐 임상 진행이나 임상 지금 3상, 네이처셀과 똑같이 임상 3상을 진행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무죄 판결 받고 뭐 어떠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됐기 때문에 이 코오롱 티슈진도 RMAT 받을 가능성도 크다라는 거예요. 그 우리나라의 RMAT를 받은 줄기세포, 관절염 줄기세포, 그 관절 줄기세포에 대한 부분을 RMAT 받은 기업이 네이처셀이 지금 유일하지만, 유일하지 않더라고요. 네이처셀이 뿐만 아니라 바이오솔루션, 지금 떠오르는 별이에요. 바이오솔루션. 얘네도 23년에 RMAT를 받았습니다. RMAT. 자, RMAT를 받고도 그동안 주가 상승보다는 이제서 부각받고 시작이 되고 있는 것을 주가 흐름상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앞전에도 지금 23년에 승인받고 이러한 파동을 만들어 갔었어요. 그러면서 주가의 그때 고점에서 한 번씩 큰 눌림이 있었다. 지금 네이처셀이 딱 이 시기예요. 이 시기. 이 시기입니다. 옛달을 땡겨보면 지금 차트와 비슷한 게 이제 기간적으로는 짧지만 수렴하는 고점 이후에 수렴하는 구간에서 수급이 이탈됐을 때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의 흐름이 나왔고, 그 다음에 장기간 다시 한번 이러한 흐름이 나타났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코오롱 티슈진도 불확실성이 해소된 만큼 이쪽에 수급이 먼저 지금 쏠림 현상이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바이오솔루션 쪽으로 가고 있다. 왜? 네이처셀은 그동안 RMAT 이슈나 이런 것들로 올랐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선반영에 대한 시장 참여자의 심리로 볼 수가 있겠고, 결국에는 다시 한번 주가 반등을 위한 준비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러한 부분 때문에 제가 우리 신규 매수 타점이나 추가 매수 타점, 이 지금 현재 구간에서 우리가 준비해야 다음 파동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분명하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대응 전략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전부 다 100% 무료로 소통드리고 있습니다. 금전적인 요구 전혀 없으니까요. 여러분들도 무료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010-2940-3278. 자, 여기 제 번호로 N이라고 여러분들 한 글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보유자분들은 매수가, 여러분들의 매수 평균가까지 남겨주시면 추가 대응점 잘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처셀 이렇게 급락 나오고 오늘 어떠한 흐름이 만들어내지 못해서 속상하시고 불안하실 수 있겠지만 결국 식약처 이런 것들 지금 이제 앞으로 당장 신경 쓸 필요 없다. 결국에는 저점 잡고 다시 한번 파동을 그려나갈 거고 2월에 첨생법 이슈에 따라서 첨생법 관련주들 전체적으로 흐름을 봐야겠죠. 네이처셀이 그동안이 대장격이었지만은 코오롱과 바이오솔루션 쪽, 그리고 메디포스트 쪽, 이쪽도 있죠. LNC바이오나 삼일제약 이 정도로 이제 그 무릎 관절염 줄기세포 치료제, 관절염이래 자꾸 그 줄기세포 치료제 그 무릎 관절에 대한 부분을 볼 수가 있는데 이 종목들 안에서 어떻게 봐야 될지, 그리고 그 밑에는 뭐 NK세포 줄기세포 치료제나 이쪽이기 때문에 우리가 봐야 될 섹터 종목들은 이쪽으로 함께 보겠고, 특히 이 세 종목을 함께 흐름을 잘 지켜보면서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 대응 전략 꼭 잘 받으셔가지고 우리 함께 네이처셀 보유자분들 동행하셨으면 좋겠고요. 위에 상단에 제가 다시 한번 번호 적어드리자면 010-2940-3278 3278 번호로 N 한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관련해서 여러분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제가 전부 다 무료로 상담해드리고 여러분들 네이처셀 이외에도 종목 진단 같은 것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N이라고 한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뿐만 아니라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1월에도 12월에 이어서 1월에도 우리 같이 한 매매, 단기 매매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제가 100% 무료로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리고 있고요. 1월에 벌써 세 종목을 매도를 했습니다. 클로버, 하이젠 RN의 현대힘스 어제 세 종목 전부 다 매도를 했고, 이번 주 PPI나 CPI 발표가 있는 만큼 좀 더 보수적으로 보고 다음에 대응 이제 섹터의 흐름을 보면서 다시 한번 또 신규 종목들 매수할 예정입니다. 이런 부분들 제가 단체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뭐 예를 들어 어제 매도한 거 480분에게 제가 차트선수 구독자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드린 거예요. 그래서 구독자 종목 추천 매도 대응 클로버 43% 수익, 하이젠 RNN 44% 수익, 현대힘스 17% 수익. 아, 이 종목들 오늘 더 한 번 더 올랐더라고요. 현대힘스 같은 경우 오늘도 한번 급등 나왔는데 하루 일찍 매도해서 좀 아쉽지만 어제 시장 흐름과 이번 주 시장 흐름은 지금 시장이 단기 고점 상황에서 차익 실현 물량도 나올 수 있는 순간이기 때문에 조금 보수적으로 대응을 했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좋은 수익으로 대응한 만큼 이러한 부분들 잘 이해하면서 다음 종목, 다음 종목 꾸준히 준비하시면 여러분들의 결과가 반드시 월마다 좋은 수익으로 마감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공부하는 부분들을 전부 다 공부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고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이러한 부분들 놓치지 마시고 010-2940-3278 번호로 N이라고 딱 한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상 끄시기 전에 꼭 N이라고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 제가 그 힘을 받아서 여러분들에게 수익으로 돌려드릴 수 있습니다. 이거 반드시 약속 지켜드릴 거니까 010-2940-3278 번호로 N이라고 남겨주시고 눈으로라도 여러분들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하게 한번 보시고 차트선수 이 자식이 이렇게 수익을 잘 내는구나를 한번 딱 뜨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일 또 인사드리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